옥중에 송영길 대표가 22대 총선 출마를 선언했고 부인 남영신은 광주시의회에서 눈시울을 붉히며 송영길의 자필 출마 선언문을 대독했다. 두 사람의 첫 만남은 1980년대 오장동 제1교회였고 거리 시위 현장에서 시위 도중 넘어진 남영신을 송영길이 일으켜 세워주며 인연이 시작됐다. 남영신은 이화여자대학교 경제학과를 졸업했지만 송영길을 따라 인천의 공장 근처 월세 단칸방에서 신혼생활을 시작했고 생계를 위해 만화방을 운영했다. 당시 월급 20만원 남짓하던 송영길을 묵묵히 내조하며 송림동 시장에서 재료를 사와 저녁을 준비하던 시간이 가장 행복했다고 회상했다. 2022년 서울시장 선거 당시 송영길은 지하철 유세 중인 아내를 보며 마음이 짠하다며 그녀의 헌신에 대해 미안함을 표현했다. 22대 총선에서는 온 가족이 나서 선거운동을 펼쳤는데 아들 송주환은 기자회견에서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에서 아빠를 구한다는 생각으로 싸운다고 말했다. 남영신은 남편의 구속에 대해 윤석열, 김건희 여사가 가장 싫어하는 사람이 송영길이라며 정치적 음모에 의해 구속되었다고 주장했다. 그녀의 언니는 덕성여대 교수인 남윤신이며 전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 유상임의 배우자이기도 하다.